기업가 정신은 연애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? <laughs> 잠깐만요.
문제를 발견하고
자신이 생각한 아이디어를
그것을 함께
상상하는 것을 세상 밖으로 방출해내고
포기하지 않는 것이 기업가 정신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.
저 자신이 어떤지를 알아가는 수업을 통해서 수업도 열심히 들으면서 발전해가는 것 같습니다.
한 학기 동안 아산 유스프러너 활동을 진행함으로써 기업가 정신을 몸으로 익힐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일회성 교육은 집중도나 태도의 변화가 일순간에 끝나는 것이거든요. 유스프러너 교육같이 어떤 집중적이고 지속적인 교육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팀 프로젝트를 통해서 함께 할 수 있고 함께 해냈을 때
문제를 찾고 해결하는 방법 속에서
친구들이 말할 때 기다려주는 것도 알게 되는 것 같고,
그리고 제 의견을 더 정확하게 명확하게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본인의 생각을 이제는 스스로 말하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서로 친구들이랑 의견을 나눌 줄 아는 자신감 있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아이들이 좀 성장하고 있구나.
세 달 동안 진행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결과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학교에서 공부만 했었다면 절대 경험하지 못할 값진 프로젝트 경험을 했었고요.
수업 끝나고 개인적으로 연락이 와서 저희 이거 만들고 싶은데 재료 사는 거 도와줄 수 있냐고 연락이 와서 지금도 계속 같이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. 전 아이들한테 크고 작은 성공 경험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프로젝트 결과물이 딱 그 성공 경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결과물까지 도출해내는 과정이 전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이번 활동을 통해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방법, 그리고 그 하고 싶은 일이 뭔지 확실히 제 꿈을 찾은 것 같아요.
아산 유스프러너 프로그램이 아이들한테 도움이 됐던 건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. 잘할 수 있는 부분을 키워나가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
일상생활을 하면서 뭐가 불편한지, 그리고 문제점은 뭐가 있는지 사소한 것에도 살펴보는 변화가 생긴 것 같아요.
평소에 해보지 못했던 많은 경험들 해서 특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제 인생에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